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리라. 우리가 이 땅에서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하루가 천년 같다잖아. 천년이 하루 같고. 잠깐 우리가 이렇게 집 빌딩이 있어도 지금 주님이 볼 때는 천막 속에 잠시 우리를 여기다 맡겨놓은 거요. 번성하고 예, 해놨으면 우리도 좀 누리고 살으라고. 근데 주님 나라에 가면 잠깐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는 죽으면 바로 분리돼. 천국이냐 지옥이냐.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주님과 함께 누리는 지상낙원을 우리가 바라보며 가야지.
아멘.
무지한 자들은 천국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우리는 그런 무지한 자가 아니라 정말로 영특해가지고 한마디 하면 열마디를 알아들어. 아하, 오늘 내가 이 오늘 살아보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내가 오늘 또 헛발질을 했구나. 내가 오늘 또 잘못 살았던 것이 거기에서 조금 미스가 났었구나. 하나님, 그거 내가 조금 미스 났었는데 용서해 주세요. 그럼 주님은 그 자리에서 오케이, 오케이요. 바로 사인 들어가. 잊어버려. 그래서 주님 나라에 갈 때 유리바다, 불바다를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모든 것을 다 회개하고 주님 나라에 갈 때 칭찬받고 우리는 겉사람과 속사람이 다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